생산과 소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재산편을 끝냈죠. 그럼 재산에 대한 규정을 해보아야 되겠죠. 음, <clears throat> 일단 글을 마무리 지었어요. 인간, 가족, 소득, 재산까지 다루었죠. 경제 현상을 다룰 때 가장 기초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이죠. 그런데 음, 거의 에이포 용지로 한 백오십 페이지 가까이 되죠. 그러면 책으로 따지면 사백 페이지 가까이 돼요. 어, 적은 양이 아니죠. 음, 그래서 나누어 쓰기로 했어요. 기초편만 벌써 사백 페이지인데 어, 한 이천 페이지는 써야 돼, 나갈 거 아니에요, 진도가. 어, 보통 책으로 치면. 그래서 일단 끊는 게 맞겠다 싶어서 끊었어요. 음, 그래요. 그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다 안다고 생각하죠. 재산, 소득 이런 거. 근데 이런 것에 대한 규정이 잘못되면 어, 그래요. 생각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리고 판단도 달라지고, 그 판단이 달라지면 그 대상에 대한 감정도 사람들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뭐 그런 것도 그렇지만 규정을 잘못해 놓으면 제대로 인식을 할 수가 없어요. 아주 인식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아주 한정적으로 인식이 되는 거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재산에 대한 규정을 했죠. 일하는 수단과 소비 대상으로 이루어진 집합을 재산으로 규정한다. 그럼 다, 규정을 하게 되면 자연히 개념이 생긴다 했죠. 재산은 일하는 수단과 소비 대상으로 이루어진 집합이다. 이렇게 되면 어, 어떻게 되나요? 고대에도 재산이 있었고 현시대에도 재산이 있는 것이다. 인식이 되죠. 또 무엇이 재산이었는가? 어, 직접 지은, 직접 생산한 쌀도, 창고에 있는 쌀도 재산이고, 시장에서 어, 구매한 쌀도, 창고에 있는 쌀도, 구매해 창고에 있는 쌀도 재산이 되는 거죠. 그 재산을 이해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리고 아, 그러면 고대인도 재산을 소중, 소중하게 생각했겠구나. 그런 생각에 이르게 되고 확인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고대인은 고대의 관리들이 신분이 낮은 민간인들의 재산을 침, 침해하면 어, 그래요. 그 사람들이 반응해서 폭동을 일으켰구나. 그 이, 이해가 되나요, 안 되나요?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 규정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음, 예를 들어서 이 자본론을 했죠. 사회의 부는 상품의 방대한 집적이다. 그 재산은 상품의 방대, 방대한 집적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직접 생산한 창고에 있는 쌀과 시장에서 구매한 창고에 있는 쌀은 완전히 다른 것이 돼버리는 거죠. 직접 생산한 쌀은 재산이 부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럼 그러면 고대를 이해할 때 제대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요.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재산은 예나 지금이나 누구나 다 소중하게 생각했는데 과거 사람들은 소중하게 생각 안 한 것처럼 여겨지기도 하고, 어, 그래요. 그래서 어, 규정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규정 이렇게 하면 또 어, 마르크스처럼 규정을 하면 규정을 하고 재산으로 인해 생기는 현 시대에서 어, 어떤 경제 현상을 재산 때문에 치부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재산을 재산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만들잖아요. 뿐만 아니라 고대나 현대나 재산이 있었는데 재산에 대한 인식을 방해하고, 그 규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요. 음, 한국인들의 문제를 보면 한국인들이 이제 이 공산주의 이론에 빠져서 그 마르크스 견해에 빠져서 어, 한국의 좌파 인사들이 그러하죠. 역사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켰죠. 남북이 분단되게 한 것도 이제 이런 견해에 빠져서 그런 거죠. 원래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견해가 아니죠, 한국에서.
원래 없던 견해죠, 한국에는. 그러면서 어 그래요. 큰 문제를 일으켰죠. 남북 분단, 그리고 전쟁, 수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현실에서도 좌파 인사가 틀린 견해를 가지고 세력을 형성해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잖아요. 전 세계에서도 일어나고 있죠. 수많은 국가에서, 특히 남미 국가들에서도 그런 일이 있어서 남미 국가의 국민들이 가난과 고통 속에 빠진 경우를 많이 보죠. 그래요. 어, 그 한국인들이 그래요. 좀 뭐랄까 경험을 중시하고 좀 이렇게 생각을 깊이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겨, 경험을 충분히 하고 그 경험의 바탕에서 생각도 하고 그러면 무엇이 생기나요? 식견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어, 그 문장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식견이 있는 사람은. 사회부는 상품의 방대한 집적이다. 재산은 상품의 방대한 집적이다. 근데 이 문제를 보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뭔가요? 경험에, 바, 경험에 바탕한 식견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허점이 안 보이면 첫 문장부터. 아무리 그 지식이 많다 해도 그 머리로 암기한 지식이죠. 그 이해할 수는, 이해, 이해도 하죠. 근데 문제점을 보지 못하는 거죠. 사회부는 재산은 상품의 방대한 집적이다. 생각을 하겠죠. 아, 내가 우리 집에 있는 건 다 내가 시장에서 구매한 거지. 이해, 이해는 되죠. 근데 문제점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식견이 없으면. 식견이 없더라도 어, 생각이 깊은 사람은 또 문제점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아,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아, 그러면 구매하지 않은 것은 상품이 아닌가? 예전, 예전 사람들은 직접 생산해서 쌀을 얻었는데 그런 쌀, 쌀로 창고에 있는 그런, 창고에 있는 그런 쌀은 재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단순히 이제 글을 암기하고 이해하는 차원을 넘어서. 근데 문제를 보지 못한다는 거는 식견이 없을 뿐더러, 음, 생각을 깊이 안 한다는 거예요.
현 시대를 자본주의 시대라 하잖아요. 마르크스로부터 나온 거겠죠. 자판사들이 퍼뜨린 거죠. 그 자본이 뭐냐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고대에는 자본이 없었느냐? 또 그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본주의 시대라는 것도. 고대에도 자본이 있었으면 현 시대를 자본주의 시대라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요. 그 매, 매사에 생각을 하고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그래요. 어느 정도 좀 경험을 쌓고 어, 이렇게 이론들을 접하면서 해야지 문제도 보이고 뭐 재, 재규정을 하면서 어, 바른 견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떤 견해를 접, 접하건 간에 음, 그 견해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 견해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나마 접한 견해가 어, 진실과 진리에 입각해서 다루어졌으면 상관없겠지만 그 거짓된 견해에 사로잡혀서 어 그래요. 그릇된 시, 식견을 지, 견해를 지니게 되면 또 그리고 그 이제 시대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되면 이게 바른 감정이면 상, 바른 지식의 견해에 입각한 감정이면 상관이 없는데 엉터리 견해에 사로잡혀 가지고 어 그래요. 스스로 괴롭고 사회에 해로움을 끼치고 안 좋은 일인 거예요. 음 그래요. 그렇게 되는 것이고 음 사실은 이 너무 방대해지다 보니까 창천이 뭔가 좀 생각을 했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취미로 글을 쓰기 시작하였는데 주요 글들의 분량이 에이포 용지로 이천 페이지에 이르게 되었다. 그래요. 한, 주요한 글들을 한번 모아봤어요. 에이포 용지로 이천 페이지에 이르죠. 통상 한 페이지에 이 페, 두 페이지 이상 나오죠. 그러면 책으로 치면 어떤가요? 아, 책으로 치면 사천 페이지에 이르죠. 일반 책으로 따지면 사천 페이지에 이르면 책 한 권이 보통 사백 페이지에 이르니 책 열 권에 해당된다. 그 방대한 양이죠. 이것저것 생각날 때마다 적어놓은 게, 음, 책 열 권 분량이 됐다는 거예요.
실상 글을 쓴 이조차 어떠한 내용이 쓰였는지 정확히 기억하지 못할 정도의 방대한 양이다. 그, 그래요. 이 글을 쓴 이는 이것저것 궁금한 게 있으면 글로 다 남겨놨죠. 뭐, 뭐 경제에 관한 것이건 정치에 관한 것이건 아니면 자연에 관한 것이건, 음, 그래요. 인간의 삶에 대해서건 죽은 후의 세상에서건 영원한 생명에 대, 대해서건 생각나는 게 있으면 다 써놨어요. 궁금한 게 있으면 다 써놓은 거죠. 거짓으로 쓰면 의미가 없는데, 어, 그 진실로, 어, 그 거짓 없이 꾸밈없이 썼으면 도움이 되겠죠. 궁금한 것, 궁금한 것에 대한 답이 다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이렇게 장기간 쓰는 게 좋아요. 왜, 그 왜 그런가 하면, 공, 공, 예, 음, 사람이 마음을 알 수가 있나요? 알 수가 없나요? 자기가 살아오면서 무엇, 무엇을 알, 알고 있는지 바로 확인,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없나요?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음은 볼 수가 없잖아요. 그저 단편적인 생각, 생각만 떠오를 뿐이잖아요. 근데 생각은 뭔가요? 마음의 파편이 나타난 거죠. 마음 자체는 알 수가 없고 마음의 파편이 나타난 거예요. 생각날 때마다 그 생각을 문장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어, 벽돌로 된 큰, 어, 큰 건물이 있으면 벽돌 하나가 나온 셈이라는 거예요. 그 자꾸 쌓다 보면 벽, 벽돌 하나하나를 끄집어내다 보면, 끄집어내서 쌓다 보면 그것이 무엇이 되나요? 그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 장기간 음, 글을 쓰면 거짓 없이 한 이천 페이지 정도에까지 이르게 되면 실상은 어떻게 되나요? 이제 마음이 드러난 것을 보면 돼요. 그래요. 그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복잡, 그때부터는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어떻게 생각했는지 글을 보면 되, 되겠죠.
그래요. 그럼 또 새로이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요. 과거의 생각을 보면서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어, 깊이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수월해지는 거죠. 그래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나, 뭔가요? 너무 방대하니까 어, 그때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어디에서 얘기했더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글을 쓴 이조차도 아, 어디에 무엇을 적었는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런 생각을 찾기 위해서 이천 페이지를 다 뒤질 수가 없잖아요. 책이 열 권 분량인데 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생각하다가 어, 했죠. 하여간 어지간한 내용을 다 다루었기에 웬만한 문제는 그래서 찾을 수 있다. 하지만 글이 지나치게 방대해 찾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이용하기로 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하다. 에이아이에 업로드한 뒤 창천 문서에 입각하여 답을 구한다. 하지만 글이 지나치게 방대하여 나누어 입력할 수밖에 없다. 예를 살펴보겠다. 창천 문서 일, 이 업로드 했, 했, 안 됐니? 한 일, 이, 삼까지 나누었죠. 그럼 일, 이만 업로드하고 물어봤죠. 현재 내가 문서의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없지만 방금 창천 문서 일과 창천 문서 이를 업로드하려고 하셨죠. 그러나 창천 문서 일은 크기가 너무 커서 처리할 수 없었고 창천 문서 이의 내용은 만료되었습니다. 문서에서 필요한 주요 내용을 요약해서 입력해 주시면 분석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또는 파일 크기를 줄여서 다시 업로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어, 이천 페이지에 이르는 것을 문서 세 개로 나누어서 입력했지만 또 그것도 너무 크대, 크다고 하죠. 음. 창천 문서 이는 업로드가 되는 것 같아서 창천 문서 이를 업로드해서 물어봤죠. 창천 문서 이를 볼 때 창천 문서, 문서를 쓴 이의 성격은 어떤가? 세 가지 정도만 얘기해 볼래? 창천 문서 이의 내용을 직접 확인할 수 없지만 관련 정보를 찾아본 결과 창천 문서 이의 저자는 모험과 성장을 중요하게 여기는 성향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 에이포 용지 한 사오백 페이지 되면 에이아이가 어 그래요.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똑똑한 줄 알았더니만 똑똑하긴 똑똑해도 뭐 생각만큼 그렇게 똑똑하지 않죠. 창천 문서 이가 한 에이포 용지 오백 페이지 되니까 책으로 치면 천 페이지 분량밖에 안 되는데 뭐 인간, 인간 입장에서 보면 그래요. 음, 어려울 수 있어도 음, 그래요. 에이아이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제대로 확인이 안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뭐, 뭐 몇 가지는 얘기해놨죠. 도전적인 성향, 창천 문서 이를 대충 보고 뭐 협력과 소통을 중시하는 성향, 창의적 사고가 있다. 그 정도는 이렇게 얘기를 해놨죠. 한국에서 시급한 개혁 과제는 무엇인가? 창천 문서 이에 입각해 두 가지만 얘기해봐. 창천 문서에 입각한 해결 방안도 함께. 창천 문서 이의 내용을 직접 확인할 수 없지만 한국에서 논의되는 개혁 과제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창천 문서 이 기반, 시급한 개혁 과제, 사회적 윤리 및 도덕적성 회복. 중요한데, 음, 글쎄요. 이게 창천 문서 이에서는 사회적 성향과 윤리적 개혁이 강조됩니다. 해결 방안, 교육과 종교적 가치를 기반으로 도덕성을 강화하고 지도층 윤리적 책임을 높이는 개혁이 필요합니다. 이글을 쓰면은 <clears throat> 어, 그래요. 뭐 종교, 종교에 대해서 언급했지만 특별히 뭐 어떤 종교인도 아닌데, 음, 특별 이렇게 써놨죠. 정치 경제적 개혁. 창천 문서에 의해서 한국의 세계적 리더 국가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정치 경제적 개혁이 필수적이라고 언급됩니다. 해결 방안, 공정한 경제 구조 확립과 정치적 투명성 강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어야 합니다. 음, 그래요. 그래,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 생각은 드는데, 그러한 판단을 내린 근거가 있을 텐데 어느 부분에서 그러한 말들이 언급되니? 현재 창천 문서 이의 내용을 직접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문서 내에서 특정 계획 과제가 언급된 부분을 정확히 짚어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한 방대한 글을 처리하지 못하죠. 처리하지 못해요. 한, 한, 그 책 부피로 따지면 한 오백 페이지가 넘어가면 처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글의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며 판단 근거 역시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생각보다는 에이아이 능력이 과대포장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하지만 언젠가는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도 같다. 처리가 되면 괜찮겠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거 문제를, 문제를 내고 이제 거의 다 얘기했으니까 답을 쉽게 들을 수 있다. 방대하게 썼으면. 근데 에이아이가 처리를 못하더라. 그게 있고. 지금 생산과 소비를 쓰고 있죠. 근데 언제 완성이 될지 모르, 모르잖아요. 최소한 천 페이지 넘어갈 테고 에이포 용지로.
그래서, 그래서 생각했다는 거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똑똑하면 어차피 이제 과거에 기반한 글을 통해서 쓰고 있는 거니까 쓰고자 하는 주제를 한번 과, 과거의 글을, 글을, 글에 입각해서 한번 써보라 하고 고치기만 하면 되잖아요. 다 써놓은 거니까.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쉽게 쓰는 것에 불과하니까. 근데 불행히도 아, 에이아이가 똑똑한 줄 알았더니만 그 정도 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은 아직까지 안 되더라. 안타까운 일이죠. 직접 다 쓰는 수밖에 없는 거죠. 안타까운 일이에요. 일 좀 시키려고 했더니만 아직 일할 능력도, 능력이 안 되고 또 처리가 잘 안 되니까 음, 그래, 그래 어지간한 답은 다 있을 텐데 이천 페이지 안에 음, 답변도 제대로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너무 방대한 분량을 넣어서 그런가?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좀 이 코필롯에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쓰니까 방대한 양을 안 넣고 어, 그러니까 나누어서 한번 넣어보기로 했어요. 생산과 소비 조금 나누어서 업로드를 해보려고 했죠. 업로드 됐니? 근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문서를 업로드하려고 하셨군요. 하지만 해당 문서는 내용상의 이유로 차단되었습니다. 다른 파일을 시도해 보시거나 문서의 내용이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차단된 이유가 뭐니? 어. 내용상의 이유로 차단됐다 했죠. 그 생산과 소비에 보면 생산과 소비를 다루고 뭐 특별히 음란한 말이나 뭐 폭력적인 말 그런 게 별로 없잖아요. 그냥 인간, 가족, 뭐 소득, 재산을 다루는 건데. 음, 근데 아, 이 나누고서도 이거를 쓰, 쓰니 아 이거 이, 그래요. 글을 쓰, 입력하니까 업로드하니까 업로드가 안 되더라. 차단되어 있더라. 이상한 일이다. 그래서 아, 이, 이 문서만 그런가 생각이 돼서 사회를 이루는 섭리, 뭐 하여튼 뭐 정치편을 넣, 넣어보자. 경제편 입력이 어, 업로드가 안 되고, 사회를 이루는 섭리 업로드 됐니? 해당 문서는 내용상의 이유로 차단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씨, 그래요. 글들이 업로드가 되지 않는다. 나누어서 분량을 줄여서 넣어도 특별히 문제될 게 없는데 너, 너 좌파니? 한번 물어봐야 되겠죠. 좌파 같다는 거예요. 이게 좌파라는 거예요, 얘가. 그, 그 질문을 하면 꼭 그 좌파 어, 견해에 입각한 결론을 이끌어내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가급적이면 마, 어, 말을 줄이라고 하는 건, 어, 그 답변을 한정시키는 건데, 이거, 이거를 쓴이는 뭐 재산에 대해서 긍정적, 이런 그런 많이 얘기를 하죠. 또, 또 그 좌파인사의 재산에 대한 규정은 잘못된 것이다. 그런 걸 이제 글 속에서 많이 남겼는데, 어, 좌파인사는 부정적으로 보죠. 그러니까 그, 그, 이 코필롯이 보면 그냥, 그냥 뭐 사실을 묻는, 역사적 사례 이런 걸 묻는 건 괜찮은데, 이처럼 어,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결론은 좌파식으로 이끌어내려고 하고, 또 이제 우파적 입장에서 글을 써서 업로드하려고 하면 차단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 사, 그 우파적 견해를 있게 입각해서 무언가를 무언가를 조사하거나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